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태초의 그 복, 회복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태초의 하나님의 그 생기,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에덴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이 만드신 나의 인생을 복음으로 새롭게 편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 매일의 사명이 누려지는 은혜 속에 늘 거하기를 소원합니다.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. 우리로 우리의 연약 속에 거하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성취되는 말씀의 언약 속에 실현될 언약의 여정 속에 우리의 삶이, 시간이 늘 머무기를 소원합니다. 그러하오니 하나님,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그 어느 것에도 통제받지 않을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. 상대에 의하여, 상대방의 사실에 의하여 우리의 감정이 소모되지 않게 하시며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은혜를 따라 하나님의 소원 담긴 나의 사실 앞에 늘 서게 하옵소서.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습니다. 지금 하나님의 성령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며 모든 죄와 저주, 재앙, 지옥 배경을 완전히 끝내신 예수 그리스도, 나의 주이신 이 사실이 나의 생각, 의식, 무의식에 뿌리 내려지게 하사 현실에 반응함이 아니요 상황에 반응함이 아닌 오직 말씀에만 반응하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, 창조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사실 앞에, 그 정체성 앞에 늘 서 있게 하옵소서. 많은 문제들을 통해 얻게 하신 그 교훈, 낭비하지 않게 하시며 고통을 통해 얻은 교훈들 소비하지 않게 하옵소서. 하나님의 영광으로 채워진 거룩한 성소의 삶 사라지길 소원하며 하나님의 거룩으로 늘 옷 입혀지길 소원하며 우리의 구원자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